짜잔! 냉동됐다가 12년 만에 깨어나 많은 사랑과 주목을 받고 있는 보경이에요. 다들 저 아시죠? 선생님, 저 언제쯤 깨어날 수 있죠?
네, 짧으면 몇 년에서 길면 몇십 년도 걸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야, 괜찮아? 야, 좀 정신 들어?
어? 너 지원이? 지금 몇 년도야?
2035년.
2035년? 너 몇 살이야 그러면?
나 35살이야, 기집애야.
30! 너 아줌마가 됐니? 일어난 지는 얼마 안 됐는데 또다시 아플까봐 제가 이렇게 추억을 남겨보고자 영상을 한번 켜봤어요. 지원이한테는 저 때보다 과학과 수학이 조금 더 중요하다고 들었는데 한번 저희 학교로 가보실까요? 짠! 여기는 우리 학교예요. 예전에는 성적 같은 것으로 반을 나누었다고 하는데 지금은 미리 성격이나 관심사를 조사해서 잘 어울리며 지낼 수 있는 확률이 제일 높은 쪽으로 반을 나누고 있대요. 여기는 우리 학교 급식실이에요. 되게 넓죠? 요리도 요새는 로봇들이 다 해주는 거 아시죠? 기술이 많이 발달하면서 중심을 잘 잡지 못했던 로봇들의 안정적인 무게추를 넣어 잘 움직일 수 있게 되어서 배달, 서빙도 로봇들이 많이 해줘요. 경우의 수를 이용한 알고리즘을 굉장히 많이 발달해서 로봇에 쓰이는 용도에 따른 인공지능도 탑재하고 있어요. 요즘에는 같은 디자인만 나오고 각자 미리 사이즈를 재서 비율에 맞춰서 각자 몸에 맞게 조정할 수 있게 나온답니다. 그래도 몸이 너무 많이 커져버렸다면 새로 사야 하는 불편함도 있죠. 예전에 비해 환경이 많이 나빠졌는데 요즘엔 수학이 많이 발전하여 더 많은 경우의 수를 고려한 정밀한 예측이 가능해졌어요. 날씨뿐만 아니라 이렇게 내일의 오염수를 미리 알려주는 프로그램도 개발되었고요. 나중에는 환경이 다시 좋아져서 이런 걱정 없는 세상에서 살길 바래요. 여기에는 좌표를 입력하는 거예요. 이동할 수 있는 지역을 정해준 뒤 그 지역을 좌표로 지정해서 여기에 입력을 하면 그곳으로 떠날 수 있답니다. 이동할 때는 좌표와 미적분을 이용해 위험 반경을 미리 측정하여 이동할 수 있는 공간에 이물질이 있는지에 대해 미리 알 수 있어요. 하지만 몸에 무리가 갈 수 있어 이동할 수 있는 횟수를 정하기 때문에 아직도 자동차가 많이 쓰이고 있긴 해요. 수학적으로 미리 위험 상황을 인지하고 그 즉시 가장 이익이 클 것이라 예측한 대로 움직이면서 속도, 움직임이 조절되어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 차에는 인공지능을 탑재하는 것이 의무화가 되어 있어요.
여기는 지원이 회사예요. 지금 지원이가 빨리 올라가고 있으니까 우리도 한번 빨리 올라가 봐요. 지원 씨는 어떤 일을 하시나요?
저는 불당여행사에서 우주여행 컨설팅을 하고 있습니다. 고객들의 신체를 분석해서 우주여행이 가능한 시간을 알려주고 스케줄에 대해서 상담하는 역할을 합니다. 평소에 생활에 대한 정보와 신체의 많은 수치들을 고려해 봐야 합니다. 개인 AI에게서 정보를 받기 때문에 보안에도 많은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받은 수많은 데이터들, 정보를 일정한 수학적 데이터에 입력해서 미리 시뮬레이션 해보고 여행 가능한 시간을 알려드립니다. 사실 이런 데이터 분석은 많은 다른 직업에서도 하는 일입니다.
요새는 저런 직업 인기가 많잖아요. 이런 것들이 잘 나가는 직업들인데 저도 친구들처럼 우주여행에 관련된 일 한번 해보고 싶네요. 우주랑 관련된 사업들이 엄청 발달해서 요즘 다들 한 번씩은 우주에 다녀오는 것 같아요.
저도 한번 갔다 왔었어요. 제 친구들은 AI랑 관련된 일을 하고 있더라고요. 사실 요즘 하는 일들은 다 과학이랑 수학에 연관되어 있어서 학교에서도 수학을 제일 많이 배우고 있답니다.
어떤 것을 찍어야 할지 몰라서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많은 곳을 돌아다니며 한번 영상을 찍어보았는데요. 전문적인 걸 찍을 수 없어서 조금 아쉬웠던 부분이 많습니다. 내년에는 이런 영상을 보면서 뭐? 저 때는 저렇게 힘들게 살았단 말이야? 하면서 말할 수 있는 세상이 오길 바라면서 2035년 한국에서 최보경이었습니다.